네, 안녕하세요. 본격적으로 2장부터 내용 보려고 합니다. 들어가기 앞서서 전체 그림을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해당 목차 순서는 시중 전기기사 문제집 중에 하나의 순서를 참고했고, 대략적인 영상의 내용과 순서가 이렇게 되겠구나 라고 보시면 됩니다. 개별적인 내용을 공부하고 공식을 외우는 것도 중요한데, 전체 내용 구성, 전기자기학이라는 책의 줄거리, 스토리를 아는 게 공부 효율에 있어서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지금 공부하는 게 전체 그림의 어느 지점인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전기자기학이니까 전기와 자기를 다루는 과목이겠죠. 자, 이때 2장부터 6장까지가 전기 파트, 7장부터 11장까지가 자기 파트, 12장이 전기와 자기가 함께 등장하는 전자파 파트입니다. 그래서 12장까지로 되어 있고, 앞선 영상에서 말씀드린 대로 1장은 벡터 단원인데 큰 스토리상 당장 먼저 다루기보다는 추후에 기회가 되면 다뤄볼 예정입니다. 자, 전체 구성은 이렇게 되는 거고요. 아직 각 챕터들의 제목들에 대한 이해는 당연히 없을 수도 있겠지만 지금은 당장 이런 게 있구나, 대충 이러한 구성으로 이루어져 있구나 라는 거를 보시면 됩니다. 이러한 큰 그림, 전체 스토리 라인을 계속해서 염두에 두어야 하는데요. 그날 공부한 공식이 전기 파트인지 그 중에 몇 장의 어느 테마 주제에 대한 내용인지를 구분하는 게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결국 내가 공부한 내용을 문제 풀 때 꺼내서 쓸 수가 있어야 되는데, 머릿속에 구분되어 정리된 구조가 있으면 시험에서 해당 공식을 꺼내 쓰는 데 도움이 됩니다. 컴퓨터에서 내가 원하는 파일을 아무렇게나 구분 없이 두는 게 아니라 폴더별로 구분해서 어느 폴더에 파일을 두었는지 알기 쉽게 구분해 놓으면 필요할 때 찾기가 훨씬 수월하듯이, 내가 공부한 지식이 머릿속에서 자기만의 기억의 폴더별로 잘 분류되어 있으면 외운 공식을 꺼내서 쓸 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전기 파트 중에 2장 정전계 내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자, 2장 첫 번째 내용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장 제목이 정전계라고 돼 있죠. 정전계라는 것은 정지해 있는 전하들의 공간이라는 의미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전하란 전기적인 성질을 가진 입자를 말하고요. 플러스의 성질을 가지는 양전하와 마이너스의 성질을 가지는 음전하가 있습니다. 이러한 전하들이 정지해 있는 상태에서 서로 힘을 주고받는 공간이 정전계라는 것입니다. 자, 2장에서 5장까지는 정지해 있는 전하에 대해서 다루고요. 6장에서는 움직이는 전하에 대해서 다루는데, 움직이는 전하의 흐름을 전류라고 해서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그러한 움직이는 전하인 전류에 대해서 알아볼 예정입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정전계는 정지해 있는 전하들의 공간으로 전하는 다시 양전하와 음전하로 나뉜다고 했는데, 플러스와 플러스끼리 혹은 마이너스와 마이너스끼리 이렇게 같은 부호끼리는 서로 밀어내는 반발력이 작용을 하고요. 얘는 이쪽으로, 얘는 이쪽으로 서로 밀어내는 힘이 발생한다는 거죠. 플러스와 마이너스로 서로 다른 부호끼리의 전하는 흡인력 또는 흡입력으로 표현하는 서로 잡아당기는 힘이 작용하게 됩니다.
서로 간에 이런 식으로 잡아당기는 힘이 발생한다는 것이죠. 자, 정전계라는 같은 공간 안에 있을 때 두 전하 사이에 작용하는 힘이 반발력 또는 흡인력으로 작용한다는 것이죠. 자, 이러한 반발력 또는 흡인력이 얼마나 강하게 작용할까, 그 세기에 대해서 살펴보게 되면 이 힘은 당연히 서로 간에 가까이 있으면은 강하게 작용하고요. 서로 간에 멀리 떨어질수록 영향을 주는 힘이 작아질 겁니다. 반발력이든 흡인력이든 마찬가지겠죠. 즉, 두 전하 사이의 거리, 보통 R로 표현하는데요. 이 거리 R에 영향을 받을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플러스 또는 마이너스의 양을 많이 가질수록 힘이 세질 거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각각이 가진 플러스 전하 또는 마이너스 전하의 양을 전하량이라고 합니다. 전하량을 보통 Q라는 기호로 나타내고요. 단위는 이렇게 C라고 쓰고 쿨롱이라고 읽습니다. 뭐 1쿨롱, 2쿨롱, 3쿨롱, 뭐 마이너스 3쿨롱 이런 식이 되겠죠. 자, 정리를 해보면 정전계는 정지해 있는 전하들의 공간으로 그 전하는 양전하와 음전하로 나눌 수가 있고, 같은 부호끼리는 반발력, 다른 부호끼리는 흡인력이 작용을 하는데, 그 세기는 두 점전하 사이의 거리 R이 작을수록, 즉 거리가 가까울수록, 그리고 전하량이 클수록 서로 간에 밀거나 잡아당기는 힘이 커진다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보통 힘을 F로 나타내는데 이 F라는 것은 거리 R이 작을수록 그리고 전하량 Q가 클수록 힘이 커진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 이것을 공식으로 나타낸 것이 쿨롱의 법칙입니다. 쿨롱의 법칙의 공식은 이렇게 됩니다. 4파이 입실론 제로 R제곱분의 Q1 Q2. 처음 보면 이런 기호들이 당연히 복잡해 보이는데 안 익숙해서 그런 거니까 자주 보고 눈에 익힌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공식을 이렇게 두 부분으로 나눠서 볼 수도 있겠네요. 자, 앞에 이 부분은 상수고요. 뒷부분을 먼저 보시면 전하량의 곱에 비례하네요. 거리 R의 제곱에 반비례함을 알 수 있네요. 자, 앞에서 봤던 대로 전하량이 클수록 그리고 거리가 가까울수록 작용하는 힘이 크다 식으로 나타낸 거죠. 여기서 Q1, Q2라고 쓴 거는 두 전하를 구분하기 위해서 첨자 1, 2로 구분해서 Q1, Q2라고 쓰는 거고요. 거리 R이 아니라 R제곱에 반비례한다는 것도 특징적이고요. 자, 이제 앞부분 상수 부분을 보면 파이는 3.14라고 들어보셨죠? 원주율 파이입니다. 자, 얘는 입실론이라고 읽고 밑에 첨자 0이 있어서 입실론 제로라고 읽습니다. 이거는 유전율이라는 건데 전하가 잘 움직이고 힘을 잘 받는 환경인지 그 주변 환경을 나타내는 그런 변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공기나 진공 중에서 그리고 유리 또는 기름에서 전하가 어디서 잘 움직이고 힘을 잘 받을지가 당연히 다르겠죠. 이러한 특성을 나타낸 물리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선은 전하가 잘 움직이는 정도, 이 정도로 이해를 해도 됩니다. 이 입실론 제로라는 값은 주변 환경이 진공일 때와 공기일 때의 값을 나타낸 거고요. 2장과 3장에서는 공기나 진공일 때만 다루기 때문에 이 입실론 제로 또한 고정된 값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 고정된 값이 8.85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2승 이라는 값으로 고정되어 있습니다.
자, 이 값은 계속해서 앞으로도 나오는 값이기 때문에 암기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4파이 입실론 제로 분의 1 이거를 각각 3.14와 8.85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2승을 넣고 전체 분수값을 계산해 보시면 이 전체 계산된 값이 약 9 곱하기 10의 9승이란 값이 나오는데요. 계산 문제에서는 이 9 곱하기 10의 9승을 활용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쿨롱의 법칙의 공식이 이런 식으로 되겠네요. 4파이 입실론 제로 r 제곱분의 q1 q2, 그리고 계산할 때는 9 곱하기 10의 9승 곱하기 r제곱분의 q1 q2 이 식을 활용하시면 됩니다. 자, 정리하면 정지해 있는 전하들의 공간인 정전계에서 플러스 전하 또는 마이너스 전하 사이에 같은 부호끼리는 반발력, 다른 부호끼리는 흡인력이 작용하고 그 작용하는 힘의 크기는 이렇게 쿨롱의 법칙으로 나타낼 수 있고 4파이 입실론 제로 r 제곱분의 q1 q2 또는 계산할 때는 9 곱하기 10의 9승 곱하기 r 제곱분의 q1 q2 이렇게 계산해서 구할 수 있다. 전하량의 곱에 비례하고 거리 r 제곱에 반비례한다. 입실론 제로는 공기나 진공에서 전하가 얼마나 잘 움직이는지를 나타내는 값으로 8.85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2승이다. 계산 문제에서는 9 곱하기 10의 9승 곱하기 r제곱분의 q1 q2를 활용한다. 여기까지 봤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쿨롱의 법칙의 공식이 이렇게 된다는 건데, 사실 이렇게 개별적으로 공식을 외우는 것보다도 더 중요한 게 문제를 보고 이 공식을 써야 된다는 걸 떠올릴 수 있는 게 더 중요하겠죠. 사실 쿨롱의 법칙이라는 말은 그 말 자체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문제에서 쿨롱의 법칙이 뭐냐고 물어보는 게 아니기 때문인데요. 이 공식에서 중요한 키워드는 두 전하와 힘이라는 단어입니다. 두 전하와 힘이라는 단어입니다. 문제를 봤는데 두 전하라는 말이 나오고 혹은 전하량 두 개가 주어질 수도 있고요. 거기에 힘이라는 말이 나오면 쿨롱의 법칙을 떠올리고 적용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예제를 보겠습니다. 문제를 봤을 때 딱 어떤 공식을 써야 할지 단서를 찾는 연습을 해야 하는데요. 지금은 같이 본 게 쿨롱의 법칙 하나밖에 없지만 전 범위를 한번 봤다고 가정하고 이 문제를 봤을 때 문제에서 주어진 것 중에 어떤 것을 보고 내가 아는 공식이나 개념을 적용할 것인가를 이론 볼 때부터 연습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자, 문제를 봤는데 거리를 물어보네요. 이것만 가지고선 무슨 공식을 쓸지 모르겠는데 앞에 보니까 전하량 두 개가 나오네요. 자, 같은 전하량을 가진 두 개의 대전체라는 거죠. 여기서 대전체라는 것은 전하를 띠게 된 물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쨌든 두 개의 전하량이 주어져 있는 상태에서 뒤에 힘이라는 단어가 이렇게 나오네요. 자, 두 전하 사이에 작용하는 힘은 쿨롱의 법칙을 통해 알 수 있죠. 자, 문제를 많이 풀어서 익숙해지면 아, 두 전하와 힘이 나오네, 쿨롱의 법칙이구나 라고 바로 튀어나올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문제 안에서 특정 공식을 사용하는 근거를 자신만의 단서를 심어두고 다음에 다시 만났을 때 그 단서를 보고 어떤 공식을 쓰겠다 라고 떠올릴 수 있다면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결국은 문제를 많이 풀다 보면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과정이기도 하고요. 자, 저는 저만의 방식으로 이러한 단서들을 계속해서 전달해 드리려고 할 텐데 이것 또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그냥 잘 모르겠으면 그냥 문제에 주어져 있는 거 다 기호로 한번 표현해 봐도 됩니다. 전하량 2개, Q1, Q2, 힘은 F, 그리고 뭐 거리는 D인가 아니면 뭐 R인가, 자, Q1, Q2가 나오고 F가 나오는 거는 쿨롱의 법칙인가, 뭐 이런 식으로 유추가 안 될 수도 있지만 이런 방식을 통해 유추를 해도 상관이 없다는 것이죠. 적어도 전기자기학에서는 주어진 것들을 기호로 써보고 그거를 통해서 내가 알고 있는 기본 공식을 떠올릴 수 있으면 그게 답이 되는 풀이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게 다른 과목은 여러 방식으로 응용되거나 함정이 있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전기자기학만큼은 이렇게 떠올린 공식으로 계산해서 보기에 답이 있으면은 그게 답인 경우가 의외로 많습니다. 자, 말이 길어졌는데 어쨌든 다시 돌아와서 쿨롱의 법칙을 사용하면 된다는 거죠. 자, 쿨롱의 법칙의 공식은 F는 4파이 입실론 0 R제곱분의 Q1, Q2가 되고, 계산 문제에서는 9 곱하기 10의 9승 곱하기 R제곱분의 Q1, Q2. 계산 문제니까 이 공식을 쓰면 되겠죠. 우리가 구하는 게 거리 R이니까 R을 구하기 위해서 두 개 자리를 한번 바꿔보면 R제곱은 F분의 9 곱하기 10의 9승 곱하기 Q1, Q2가 되겠죠. 자, 식을 좀 옮겨서 대입을 해봅시다. F가 작용하는 힘이니까 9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 9 곱하기 10의 9승 곱하기 Q1, Q2가 똑같은 값이죠. 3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6승 두 개니까 제곱. 자, 계산 과정을 일일이 다 다루기는 어렵고요. 추후에 계산기나 어떤 단위 환산에 대한 내용을 따로 기회가 된다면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계산기를 사용할 때 이 값 전체를 계산기에 넣고 계산해도 되지만은 손으로 계산할 수 있는 부분은 간단하게 계산을 한 뒤에 넣어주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하는 것을 선호하고요. 보통 숫자만 있는 부분에다가 곱하기 10의 몇 승 이런 형태로 나타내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숫자 부분만 따로 계산하고 10의 몇 승 부분을 따로 계산한 다음에 남은 부분을 계산기를 통해서 계산해주는 방법으로 계산하는 것을 저는 선호하고 있습니다. 자, 제곱 부분을 계산을 간단하게 해주시면 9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2승이 되죠. 이 부분이 이렇게 되는 거죠. 이 두 개를 따로 계산하게 되면 10의 마이너스 3승이기 때문에 분모의 마이너스 3승과 지워지게 되죠. 그리고 9가 하나씩 약분이 되면은 남는 것은 9 하나밖에 없습니다. 이 문제의 경우는 이렇게 계산기를 쓰지 않더라도 간단하게 만들 수가 있는 거죠. 자, 따라서 r제곱은 9라는 값이 돼서 r은 3이 됩니다. 그래서 답은 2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고요. 자, CBT 시험이기 때문에 우측에 답안 표기란에 답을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좀 어설프지만 실제 시험처럼 이렇게 답안 표시란을 만들어 봤고요. 자, 다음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자, 문제를 봤는데 두 전하 사이에 작용하는 힘을 물어보네요. 그리고 앞에 두 개의 점전하라는 말이 나오죠. 그리고 두 개의 전하량을 이렇게 주고 있습니다. 뒤에는 힘이라는 말이 나오고요. 이걸 통해서 두 전하 사이에 작용하는 힘, 쿨롱의 법칙을 적용할 수 있음을 알 수 있죠. 자, 실제로 문제에 이렇게 표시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문제에 주어진 키워드를 보고 내가 무슨 공식을 쓸지 판단하는 연습을 해야 되는 거죠. 쿨롱의 법칙의 공식 F는 4파이 입실론 제로 R제곱분의 Q1 Q2 또는 9 곱하기 10의 9승 곱하기 R제곱분의 Q1 Q2가 되죠. 이번에도 0.2, 0.4 이런 게 있는 걸 보니까 계산 문제니까 뒤에 식을 사용하면 되겠네요. 자, 이번에는 구하는 게 힘이니까 바로 대입하면 되겠네요. 9 곱하기 10의 9승 곱하기 R은 거리인데 거리가 1.2m라고 했으니까 1.2의 제곱. 자, Q1 Q2인데 지금 단위가 앞에 뭐가 붙어 있죠. 이거는 마이크로라고 해서 10의 마이너스 6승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그냥 20 곱하기 마이너스 3.2 이렇게 대입을 하면 안 되고, 자, 20 곱하기 마이너스 10의 6승 곱하기 마이너스 3.2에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6승. 자, 이렇게 대입을 해야 되는 거죠. 자, 여기서 10의 몇 승끼리 먼저 계산을 해보면 9승에서 마이너스 6승 마이너스 6승 마이너스 12승이죠. 9승에서 마이너스 12승을 하면은 마이너스 3승이 됩니다. 자, 이렇게 되고요. 자, 나머지 부분 9 플러스 20 마이너스 3.2 1.2의 제곱, 이 부분만 따로 보게 되면 9 곱하기 20은 180이죠. 곱하기 마이너스 3.2 그리고 1.2의 제곱, 이 부분 계산기 두들겨 보시면 마이너스 400이 나옵니다. 자, 마이너스 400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 따라서 마이너스 0.4. 자, 앞에 마이너스가 붙었다는 거는 Q1, Q2의 부호가 다르다는 거죠. 자, 두 전하 사이에 부호가 다르면은 흡인력이라고 했었고요. 그 크기가 0.4, 힘의 단위는 뉴턴입니다. 그래서 문제의 답은 4번이 되겠네요. 자, 계산은 어차피 문제를 계속 풀면서 익숙해질 수 있는 부분이고요. 결국 쿨롱의 법칙의 공식을 쓴다는 거를 문제를 통해서 알아내는 게 제일 중요하고, 그 다음 이 쿨롱의 법칙을 기억하고 써먹는 게 중요하겠죠. 자, 2장 첫 번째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쿨롱의 법칙의 공식과 그 내용들, 그리고 그것을 언제 사용하는지, 전하 두 개에 대한 내용들, 그리고 힘에 대한 내용이 나올 때 라고 했었죠. 이러한 부분들을 잘 기억해야겠습니다. 사실 태블릿도 처음 써보고 영상 녹화나 편집 등등 모든 게 처음이라서 많이 어색한데 전달하려고 하는 내용이 잘 전달됐는지 모르겠네요. 점점 더 익숙해지고 나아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은 전계에 대한 내용을 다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